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인 팀장입니다. 오늘은 소형 단독주택 2탄 1층에 방에 있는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서울하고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으면서 철근 콘크리트로 단단하게 만들었고요. 도시가스 사용이 가능한 소형 단독주택을 찾고 계셨던 분들, 특히 1층에 방이 꼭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두 번째 타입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 옆에 있는 맞은편에 있는 동을 촬영해서 소개를 했던 거고, 오늘은 이 앞에 있는 소형 단독주택을 하나 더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단독주택은 대지 면적이 50.2평 정도 됩니다. 예, 땅이 크지 않다는 거. 건축은 2층까지 38평이고 역시 도시가스 난방, 상하수도 기반시설, 오폐수 직관으로 갖춰진 지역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고요. 외장 마감 역시 스타코, 지붕은 징크를 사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타입도 마당이라는 공간은 따로 없고요. 바로 이 옆이 주차 공간입니다. 안쪽까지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 자, 이 앞도 일부 조경 정도로만 마감이 될 겁니다. 땅이 크지 않다 보니까 마당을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단독주택은 아니라는 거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한쪽에 부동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이 주차장 안쪽으로 공간이 더 있습니다. 이따 안쪽에 들어가서 보기는 할 텐데요. 이 앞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를 데크 마감이나 이런 걸 해주냐고 여쭤봤더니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여기는 본인들이 테라스를 설치하든 이렇게 꾸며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니까 이 앞을 마당처럼은 아니더라도 테라스처럼 꾸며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옆집하고의 경계는 펜스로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경계가 이쯤 되거든요. 예, 끝에까지 딱 붙어서 펜스가 설치가 돼서 여기는 주차 두 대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차가 좀 많다 그러면 이 앞쪽까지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 앞에 보이시죠? 예, 이 집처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 역시 계단 3칸을 올라가면 세대 현관입니다. 세대 현관은 여기서 보면 가로폭이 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정면에 신발장은 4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은 여기 안쪽 좌측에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지난번 타입은 3연동 중문이었는데요. 이번에는 2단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타입은 말씀드린 것처럼 1층에 방이 있고 대신에 거실이 없어졌습니다. 거실은 2층에 있는 소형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 이 공간이 되게 많이 남는 주방이 1층에 이렇게 있고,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2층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조금 주방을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추가 식탁을 설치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주방 쪽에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한 대입니다. 지난번 타입하고 똑같죠. 김치냉장고는 다용도실에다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상하부장이 쳐져 있는 건 동일합니다. 메인 쿡탑이 3구 전기 레인지인 거 똑같고요. 위에 레인지 후드가 있고, 이번 타입은 이 주방에 보조 싱크대가 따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싱크볼이 지난번 타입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하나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평수가 조금 작다 보니까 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공간들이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은 지난번 타입처럼 깊이가 꽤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김치냉장고를 세워두시고요. 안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나란히 놓던, 타워형으로 놓던 어떻게 놔도 좋을 정도의 아주 넉넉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이 옆에 또 창이 크게 나 있는 건 제가 주차장을 보면서 설명을 드렸던 이 앞쪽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주차장 앞쪽에 이렇게 테라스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입주하시는 분이 뭐 테라스로 꾸며서 쓰시든 그렇게 활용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데크 등은 따로 설치를 하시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자, 방향 역시 남서향인데 이번에는 이 앞쪽으로 창고 건물이 보이네요.
자, 이 안쪽에 1층 방이 있습니다. 1층 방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1층 방은 직사각형으로 생겼습니다. 부모님들 계신다면 부모님들이 사용하셔도 좋을 만큼의 방 크기는 됩니다. 정면에 붙박이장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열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열어보겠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중앙 쪽은 이렇게 겨울 외투를 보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불 등을 수납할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1층 방이고 바로 옆에 1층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2단 수납장이 있고요. 선반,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 공간이 보시는 것처럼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은 모두 살펴봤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의 계단 폭 한 85, 6cm 정도 되니까요. 여유가 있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난간은 아직 설치 전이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안쪽에 창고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주 크지는 않는데요. 안쪽에다가 계절용품 등 보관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선풍기나 청소 도구함 등으로 이렇게 안쪽에다가 보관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작은 창고 공간이 하나 있고요. 자, 계단은 이번에도 역시 이렇게 올라와서 틀어서 다시 2층으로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에 올라오면 여기가 2층에서 거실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에어컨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올라와서 바로 보이는 이 공간을 여기에다가 거실처럼 쓰는 게 아니고요. 안쪽으로 좀 꺾어 들어갑니다. 자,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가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층의 거실 창이 이렇게 세로 2개, 그리고 안쪽에 또 하나의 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조금 개방감을 살리기 위해서 창을 이렇게 3개로 나눠서 쭉 설치를 해놨다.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2층에서도 방문자 확인을 할 수 있도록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창을 열고 나가면 베란다가 하나 있는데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그냥 작은 베란다 정도니까 여기 이렇게 펜스가 설치가 되고 나면 한 번씩 머리를 식히는 공간으로만 사용을 할 수 있는 베란다가 2층 거실 쪽에 하나가 있고요.
이 뒤는 2층의 화장실입니다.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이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선반은 아직 제작이 안 되어 있는데 선반도 설치가 될 거고요. 양변기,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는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샤워 정도는 할 수 있는 그 정도 크기의 화장실이 2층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너 선반도 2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방은 2층에 좀 작은 방입니다. 자, 요 정도 크기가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있으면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 딱 좋을 정도입니다. 성인이 쓰기에는 살짝 좀 작은 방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방에도 기본 붙박이장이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 자, 1층에 방 하나, 2층에는 방 2개가 있는데요. 자, 이쪽에 좀 큰 방이 있는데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방에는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 확실히 좀 넉넉해졌죠. 1층에 방 그리고 2층에 방 2개인데 여기가 제일 큽니다. 그래서 여기를 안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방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안쪽에 있는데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딱 요 정도 되는 그냥 미니 드레스룸 공간이다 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수납 정도가 가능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방은 안쪽에 발코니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2층의 큰 방 발코니 작지 않습니다. 여기는 뭐 세탁물을 건조하는 공간 또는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다른 타입의 소형 단독주택 하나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타입은 방이 3개인데 1층에 하나, 2층에 2개, 그리고 1층에는 주방만 있고 거실은 2층에 있는 지난번 타입보다 조금 더 작은 소형 단독주택이고, 지난번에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앞에 있는 단독주택은 1층에 방은 없지만 거실 주방이 조금 더 넓어지고 방 3개가 2층에 몰려있지만 방 3개가 다 컸습니다. 서로 장단점이 있죠. 자, 이렇게 장단점이 있는데 가격은 오늘 소개해드린 이 타입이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 타입은 한시적으로 특가로 또 분양을 한다고 하니까요. 5억 미만 선에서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 그리고 도시가스 난방이 가능한 단독주택을 찾고 있었던 분들은 오늘 영상 또 관심 있게 지켜보셨다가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오늘보다 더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